자, 귀마장기네요. 자, 면포하고요. 상이 나오면은 같이 상 나가서 선빵 날려요, 선빵. 자, 지금은 차가 나오려고 하는 거니까 차가 못 나오게. 자, 이렇게 가서 선빵. 아, 차가 나오시고 준비 들어야겠네. 아, 양득이네요. 일단 잡고 상을 달라고 하면 상이 나오나? 자, 상을 달라고 하면 또 상이 나오겠죠. 자, 병 달라고 하고 상이 조를 잡으면은 차가 그냥 병 잡을게요. 자, 잡고 지금 상대는 이렇게 병을 붙여야겠죠. 상이 조를 잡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. 병을 붙이면은 제가 일단 모른 척 살을 넣고, 살을 넣은 이유는 마가 들어가면서 말을 잡으려고. 상대는 합쳐야겠죠. 또 이렇게 합쳤을 때 그때 잡을게요. 그쵸? 자, 잡고. 자, 이제는 마가 나올 수 없죠. 병이 죽어버리니까. <clears throat> 자, 이제는 이렇게 가서 양포를 묶어놔야죠. 밀고 밀고 마 나와서 마대하자고 하면 마대하고. 자, 밀고. 자, 잡고. 상이, 포가 다시 넘어온다는 얘기 같은데 죽으니까. 뭐야? 자, 지금 차가 잡으면은 마가 졸 잡으면서 차도 걸고 마도 걸고 뭐 이렇게 한다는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가서 <clears throat> 상은 줄게요. 상은 주고 상 하나 주면 되지.
자, 잡으면은 잡고, 차가 잡으면은 밀고. 자, 이걸 이러면은 상 살려요, 제가. 잠깐만. 상 살리면은 차가 조를 잡아버리는구나. 그러니까 잡고 가죠, 잡고. 자, 마가 잡으면은 차가 이렇게 와서 불러놓을게요. 아, 대차는 하는구나, 대차. 그러네. 장군 불면은 마로 잡겠죠. 지켜야 되나? <laughs> 지키기 싫은데, 이거. 살려야 되나? 아, 이거 이렇게까지 이거 해야 되나? 살리기 싫은데.
10초 남았습니다.
차가 포를 잡아버리려고 하는 거니까요. 일단 살려야죠. 자, 차가 또 뒤로 빠지겠죠. 차가 뒤로 빠지면은 일단 이렇게 와서 또 지키게요. 그죠? 장군! 자, 중포 가죠, 중포. 자, 포장군이 무서우니까 다시 또 가야 되는데, 자, 이렇게 장군 부르면 궁이 돌아섰을 때, 장군 부르면은 궁이 돌아서겠죠. 자, 여기서는 밀 수 있어요.
자, 밀면 병이 잡았을 때 포가 뒤로 넘고 차가 도망갔을 때 차가 말을 잡을 수 있죠. 아니면 뭐 수순을 살짝 바꿔서 이렇게 차를 걸고요. 차가 도망가겠죠. 이 자리나 이 자리나 갈 텐데 돌을 밀어서 졸 하나 죽이고요. 돌로 잡으면 차가 말을 잡을 수 있죠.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도망갈 것 같아요. 도망갈 거. 잡고 마로 잡을 수도 있어요. 마로 잡으면은 일단 이렇게 들어가서 빠지면은 잡아버리잖아. 빠져보죠. 일단 빠지고. 자, 지금은 장군을 먼저 부르고요. 자, 이렇게 가서 상 달라고 할 수 있죠. 차가 졸을 잡을 수는 있어요. 당장 외통수가 아니기 때문에. 잡고 난 다음에 차가 차를 잡았을 때가 문제죠. 자, 이렇게 장군 부리면은 멍군이 아프죠, 명군. 그죠? 명군이 아픈 거라서. 여기 앞장군이 좀 걸려요. 걸려서. 자, 넘어가죠.